자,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봐봐. 우리가 이제 흔하게 사용되는 그런 테크닉들이 있거든. 문제 조건이 주어졌을 때. 예를 들어서 뭐 이 문제랑 관련 없이 한번 적어볼게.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가 이고 B 플러스 C가 삼이고 뭐 C 플러스 A가 뭐 마이너스 오라고 할게. 이렇게. 예를 들면 뭐 꼭 마이너스 올 필요 없고 그냥 아무거나 적을게. 그냥 뭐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. 그러면 보통은 얘네들을 막 각각 사용해서 뭔가 식을 세우고 그런 게 아니거든. 그러니까 뭔가 주어진 조건이 뭔가 좀 규칙적이 돼. 좀 막 뭐가 정리가 돼 있고 막 혼란스럽지 않잖아. 모양 자체가 폼이 지금. 이해됐나? 어. 예를 들면 이제 이 에이 플러스 B는 이다. 근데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오다. 뭐 C 마이너스 칠 에이는 육이다. 아, 이거는 뭔가 뒤죽박죽이잖아. 뭐 그거 없다 이가 정리가 안 돼 있다 이가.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뭔가 느낌이 깔끔하잖아 지금 뭔가 주어진 게. 이런 경우에는 보통 어떤 테크닉을 자주 쓰냐면 이거 싹 다 변변 더하는 테크닉을 쓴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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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한 거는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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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한 거랑 같다라는 식을 쓴다. 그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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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한 거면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이 씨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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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한 거는 삼이겠지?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이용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한번 보여줄게. 이거 좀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. 그럼 이거 따라락 다 더하면 사거든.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 되지. 어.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변변 더하기를 다 해. 그래서 이런 걸 하나 뽑아내 보통 테크닉이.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. A 플러스 B가 얼마로 돼 있노 지금?
이,
이거 얼마라고?
이,
넘기면 C 얼마 되노? 어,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. 이해됐니? 자, B 더하기 C가 삼이라 돼 있지? 얘가 삼이라고. 그럼 얘만 넘겨서 계산하면 하면 A가 구해진다고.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테크닉이야. 자주 쓰는 테크닉들이야. 이런 구조가. 이해됐니? 자, 십팔 번 문제 볼게. 일단은 얘 놔둬놓고 이거 세 개가 뭔가 딱 정리가 돼 있지. 깔끔하지 뭐가 좀. 어. 그럼 이거를 뭐 한 문제 정리해서 어디 대입하고 연립방정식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. 이런 거는. 이런 거는 변변변 더하기를 해보라는 거야. 이해됐니? 자, 변변변 더하기 하면 삼 에이, 삼 비, 삼 씨제. 자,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삼 씨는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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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니까 삼 에이비 더하기 삼 비씨 더하기 삼 씨에이 이렇게 된다는 거. 자, 삼으로 약분시킬까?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. 이런 관계식을 하나 뽑을 수 있다는 거지. 얘를 딱 챙겨 놓으라는 거야, 내 말은. 됐니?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오래.
그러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도 오겠네. 두 개 같다며. 그렇지? 이거 가지고 얘 구해보라는 거야 지금. 됐나? 자, 그러면 구할 건데 얘는 끝났지? 마이너스 오네. 됐어? 그럼 나는 이것만 변형 공식 계산해서 이제 구하면 되겠네. 그럼 얘 변형 공식 쓸게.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다 이가. 자, 그럼 여기 넣으니까 이십오 되고 마이너스 여기도 오지? 십 이래 된다 이가. 그럼 얼마 계산하니까 십오가 나온다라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십오. 됐지? 자, 십오 빼기 오 계산하래. 그래서 정답은 십이다. 이렇게. 됐지? 자, 이런 식으로 풀면 돼. 자, 또 질문 없지 그러면?